삼십칠 도를 넘나드는 무더위와 허기짐으로 근육질의 몸은 무너지기 일보 직전이었어. 그 와중에 땀으로 흠뻑 젖어 남루한 행색을 하고 있음에도 나를 보자 한방 미소를 머금고 자리에서 일어나는 한 소녀.
아, 주인이 아니고. Xin chào. 파인애플, 파인애플 주스. 오케이, 파인애플.
굳이 파인애플이 아니라도 갈증만 달래면 됐기에 그녀에게 다가가 배려심 넘치게 말하였지.
Không có dứa thì sao cũng được.
확실히 이런 로컬에서 쉽게 마주치기 어려운 미모를 소유한 그녀. 내가 왕기초 베트남어 회화를 공부한다는 걸 모른 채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없는데 김칫국 사발째 들이키는 남매. 믹서기에서 파인애플 남은 한 조각이 모두 갈리면 우리는 헤어질 운명이라는 걸 직감한 그녀. 아직까지 나의 연락처를 받지 못한 그녀의 입장에서 제발 믹서기가 고장이라도 나길 바랄 뿐이야. 또한 하필이면 라지 사이즈가 아닌 미디움 사이즈를 시킨 내가 살짝은 야속할 그녀. 하노이 한적한 로컬 뒷골목에 위치한 과일 주스 가게 소녀의 나를 향한 순애보. 과연 이 소녀의 작은 소원은 이뤄질 수 있을 것인가?